안녕하세요. 하이어퍼퓸의 제이엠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향수는 프레데릭 말의 프렌치 러버입니다. 저는 프레데릭 말의 남성용 essential 컬렉션을 구입을 했었는데요. 여기에 있는 프렌치 러버로 네, 시향을 해봤습니다. 여기에는 삼 점 오 밀리리터씩 육 종의 향수가 네, 이렇게 들어있고요. 프렌치 러버는 네, 여기 있습니다. 저는 discovery 세트를 은근 사는 편인데요. 블라인드로 큰 용량을 한 번에 사고 취향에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그 위험을 감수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discovery 세트를 사면서 추가 비용이 조금 더 들더라도 그 중에서 마음에 쏙 드는 것만 본품으로 구입하는 것이 저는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여튼 일단 한번 뿌려보고 계속 이야기 나누실까요? 음, 네. 저는 이 프렌치 러버 첫인상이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숲속에서 비가 온 다음에 그 흙에서 날 것 같은 향이고 자연에서도 충분히 맡을 수 있는 향인 것 같은데 신기하게도 도시가 떠올랐어요. 그 역사가 깊고 고풍스런 느낌이 드는 그런 도시요. 예를 들면 파리의 어느 밤에 센느 강변에서 그 우수에 찬 눈빛으로 그 강물을 바라보는 남자, 그리고 그 강물 위에 그 노란색 조명과 가로등의 불빛들이 반사돼서 이렇게 반짝이는 모습, 이런 모습이 떠올라요. 그 이 향수명이 그 프렌치 러버이기 때문일까요? 어쨌든 재미있었습니다. 노트 구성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보고 읽을게요. Top note는 galbanum, spice, 그리고 middle note는 angelica, cedarwood, incense, base note는 vetiver, oakmoss, white musk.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향수의 캐릭터를 결정짓는 것은 galbanum, angelica, cedarwood, vetiver입니다. 제가 아까 이 향수를 비온 뒤 숲속에서 나는 흙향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향수는 그 향을 만들기 위해서 그 작정하고 달려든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갈바넘이 무슨 향이냐면 풀잎이 생각나는 green note인데요. 흙이 많이 묻어있는 그런 풀잎의 향입니다. 나무 밑둥 그 뿌리 근처에서 나는 그런 향 같기도 하고요. angelica는 허브 같은 향인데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흙이 묻어있는 느낌이에요. vetiver는 흙내음이 메인이고 여기에 풀잎향이 약간 섞여 있고 어떻게 보면 담백한 비누향 같기도 한 향이죠. cedarwood는 연필심이 생각나게 하는 우디향이고, oakmoss는 숲속 계곡 근처에 이끼 낀 곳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죠. 그리고 살짝 매캐한 향도 있어요. 그 incense 피웠을 때처럼요. 그리고 향의 초반에는 후추의 알싸하게 매운 향도 느껴집니다. 자, 상상을 다 해보시고 지금 얘기했던 이 향들을 한번 다 섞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 프렌치 러버가 됩니다. 향의 변화는 그 노트별로 크지는 않았어요. 물론 향들이 변주되면서 구간별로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처음의 분위기가 끝까지 이어집니다.
네, 그리고 이 프렌치 러버는 남자 향수로 구분이 돼 있지만, 그리고 남성적인 느낌이 조금 더 있기는 하지만 남녀 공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우디향이 남성의 전유물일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온 뒤 숲속에서 나는 흙향에 성별을 부여하기가 힘든 것처럼 이 향수도 제 생각에는 남성용이라고 규정하기가 되게 애매해요. 저는 이 프렌치러버 지속력도 보통, 발향도 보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보통이라는 정도가 딱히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요. 저는 이런 향에서는 이 정도 발향과 이 정도 지속력이 딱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향은 막 퍼지면서 주변을 다 채우기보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만 은은하게 어필할 때 훨씬 더 매력이 있는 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에서 보면은 그 프랑스 사람들이 인사할 때 막 볼에 뽀뽀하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 정도로 가까운 스킨십을 할 때 그때 이 향이 딱 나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패션은 모던하고 시크한 의상들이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낙엽 떨어지는 가을에 코트 자락 휘날릴 때 이 향도 같이 휘날리면은 그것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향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